안녕하세요, 싼마이카 조부장입니다. 저희가 오늘 준비한 컨텐츠 사장님이 미쳤어요. 평균 매물 가격 대비 약 절반 정도로 만나보실 수 있는 차량을 원가로 드리는 컨텐츠로 준비를 했고요. 많은 분들께서 기다리고 계셨던 컨텐츠이기 때문에 빠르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저희가 준비한 모델은 뒤쪽에 보이시는 르노 삼성의 에스엠 파이브 신형이라고 하는 중형 세단으로 차량을 준비를 했어요. 이 모델 같은 경우가 지금 현재 중고 매물 가격 시세로 봤을 때는 삼백 초반에서 사백 초반까지 시세를 형성을 하고 있는 모델로 보시면 되고요. 저희가 오늘 준비한 가격은 오십 퍼센트도 하지 않는 저희 원가만 딱 받도록 하겠습니다. 백칠십만 원에 만나보실 수가 있는 차량이고요. 자, 이벤트성 차량이기 때문에 분명히 자격 조건은 존재를 합니다. 굉장히 심플한 두 가지의 자격 조건이 필요하죠. 자, 첫 번째, 구독자분들을 위한, 구독자를 위한 컨텐츠예요. 그렇기 때문에 인수하시는 분은 저희 구독자여야만 하고요. 만약에 차량을 인수하러 왔는데 저희 구독자가 아니다 이러면은 탈락이에요. 지금 혹시 저희의 구독자가 아닌 분들이라고 하시면은 빠르게 구독 버튼과 알람 설정 버튼을 눌러주시기를 부탁을 드리고요. 두 번째 조건이죠. 차량의 가격 백칠십만 원입니다. 할부 구매를 하셔도 되고요. 카드 결제를 하셔도 되고요. 현금 처리를 하셔도 돼요. 하지만 무조건 결제가 끝나야 돼요. 차량을 먼저 가지고 나가신 다음에 제가 나중에 돈 드릴게요. 이거는 안 됩니다. 두 가지 조건에 의해서 저희가 차량을 인수받을 분을 찾고 있고요. 자, 당연히 탈락자도 있겠죠. 자, 탈락자 첫 번째 반대예요. 저희 구독자가 아니다. 탈락입니다. 두 번째, 내가 차량을 인수하고 싶은데 지금 현재 자금 마련이 되지가 않고 있다. 탈락입니다. 이 두 가지 조건 기억을 해두시고요. 지금부터 차량의 장점에 대해서 몇 가지만 간략하게 설명을 드릴게요. 이벤트성 차량이지만 차량의 정비가 완벽하게 되어 있는 모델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일단 정비 부분만 저희가 설명을 드려볼게요. 일단 앞유리에 이 차량이 크랙이 있었어요. 그래서 앞유리를 그냥 통으로 교환을 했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지금 썬팅 상태가 굉장히 좋다 이렇게 느끼실 거예요. 앞유리를 교환을 하면서 썬팅을 사면 전체 다 새로 시공을 한 차량으로 보시면 되고요. 두 번째는 타이어.
지금 타이어는 중요하죠. 차량 가격이 어, 어떻게 보면 평균 매물가보다 훨씬 저렴한 매물이기 때문에 타이어만 교환을 해도 큰 비용 지출이 되실 거예요. 타이어를 교환하고 채 일 년이 되지가 않은 모델이에요. 타이어 트레드는 팔십에서 구십 퍼센트 정도 짱짱하게 많이 남아있는 모습을 기대를 하실 수가 있는 차량이고요. 세 번째는 엔진 오일을 교환하고 지금 현재 천 킬로미터도 운행을 하지 않은 차량입니다. 지금 당장 엔진 오일 교환하실 필요도 없는 모델로 보시면 되고요. 브레이크 패드 최근에 교환을 해놓은 모델로 보시면 될 것 같고, 아무래도 이벤트성 차량이다 보니까 금액적인 혜택을 드리기 위해서 이 차량 제가 개인 명의로 가지고 있는 모델입니다. 그러면 여러분들께서 어떤 혜택을 받아보실 수가 있냐, 중고차, 일반 중고차가 아니기 때문에 첫 번째는 중고차 매도비 들어가지 않고요, 성능 보증 보험비 들어가지 않고요, 이전비 혜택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 부분까지만 하더라도 약 오십만 원 이상 더 세이브를 하실 수가 있는 차량으로 보시면 되고요. 자, 사장님이 미쳤어요 라고 하는 컨텐츠를 저희가 최근 들어서 어, 빠르게 두 번을 진행을 하고 있어요. 물론 앞으로도 이 컨텐츠는 계속 유지해서 보여드릴 계획이 있는 컨텐츠고요. 평균 시세보다 저희가 차량을 정말 저렴하게 보여드리고 있다 보니까 정말 차량이 필요하신 분들, 혹은 내가 나는 이 차를 되팔 생각이 지금 당장은 없다, 이런 분들께서 될 수 있으면은 문의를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날씨가 점점 추워지고 있기 때문에 겨울에 걸어다니기 싫다, 저렴하지만 좀 멀쩡한 차량을 타고 싶었다, 이런 분들 문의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 컨텐츠를 유지하기 위해서 대차가 있으면은 좋기는 해요. 저희가 이 정도 금액이면은 경차 정도 대차, 그러니까 스파크 또는 모닝 같은 차량 대차를 받으면 다시 한번 빠르게 보여드릴 수가 있거든요. 대차 문의 환영을 하고요. 차량은 그냥 달라는 말이 아닙니다. 저희가 대차 가격은 지불을 한 다음에 그 차량으로 이벤트를 다시 진행을 하겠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내가 내 차 뺏기는 거 아닌가 이런 걱정은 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지만 구독자를 위한 이벤트이기 때문에 아직 저희의 구독자가 아니거나 혹은 내가 이 컨텐츠를 왜 이렇게 늦게 봤지? 알람 설정을 하지 않으셔서 그래요. 두 가지 조건이죠. 구독과 알람 설정 빠르게 해놓으시는 것을 추천을 드리고요. 차량 가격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면 평균 매물 가격의 절반도 하지 않는 금액이에요. 백칠십, 백칠십만 원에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지금까지 싼마이카 조부장이었습니다.